회기 재심재판국장 전주노회 조진현 목사입니다. 조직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국장 조진현 목사, 서기 송준현 목사, 회계 예,
허락입니다.
김봉천 장로입니다.
허락입니다. 판결 보고 하실 것 있으면 하십시오.
예, 평소에도 예, 존경하던 우리 김의식 목사님께서 총회장님이 되시고 백팔 회기 총회에 예, 치유하게 하소서라고 하는 그 치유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감동이 될 줄은 저는 상상을 못했는데요. 상상을 초월한 치유의 능력이 되고 있음에 감사드리고요. 배나 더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제가 총회장님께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일 년간 많은 난관 속에서 열심히 달려온 재심재판국장인 저에게 약 오 분 정도 발언 기회를 허락해 주실 수 있는지 총대 여러분들께 물어봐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네, 재심재판국 허락입니까? 네, 허락입니다. 네, 말씀하시죠.
감사합니다. 저희 재심재판국은 시작부터 많은 논란이 있었죠. 명칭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심재판국이라는 명칭 때문에 많은 그 법리적인 논란이 있었는데요. 백칠 회기 임원회를 거쳐서 전 그 이순창 총회장님께서 법리부서장들과 상의를 한 후에 재심재판국원들을 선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총회가 결의를 해 주신 거는 법대로 재심재판국을 결의해 주신 게 아니고 재심의를 하도록 결의를 해 주신 거죠. 또 이 결의에 대해서 이순창 전 총회장님께서 법리부서장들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국원들을 선임을 해 주셨습니다. 어, 그렇게 선임해 주신 거는 관악노회에 속해 있는 새봉천교회건을 재심의를 하도록 저희를 선임해 주신 거예요.
저희는 원심에 속해 있는 헌법대로 재심은 원심에 속한다 라고 하는 그 법대로 저희는 원심에 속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재심재판국은 활동을 한 겁니다. 왜 원심에 속해 있느냐? 일단 법이 원심에 속해야 된다라고 하는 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원심국에 이걸 맡겨야 되는데 당시에 일 년조, 이 년조 재판국원들은 이 사건을 다루셨기 때문에 제척사유에 해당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제척사유에 해당이 돼서 제척이 된 거죠. 그리고 임원회에서 총회가 결의해 주신 대로 임원회에서 어, 삼 년조 재판국원 다섯 분하고 열 분을 보선을 해 주신 거예요. 그럼 왜 재심 재판국이냐? 국장이 없잖아요. 왜냐하면 그 국장이 제, 제척사유에 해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장이 없습니다. 그럼 이거를 심리를 하고 판결을 했을 때 행정처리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행정처리를 위한 원포인트 조직을 한 겁니다. 사실 이거는 법리적인 논쟁거리가 아닌 거죠. 저희 일 년 동안 많은 난관들이 있었습니다. 그 난관의 중심에는 법리적인 논쟁이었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애를 써서 달려왔지만, 예, 이게 이제 사건 번호가 백칠 다시 일이에요. 어, 일 번이 뭐냐면, 예, 관악노회가 백남주 장로를 면직 출교시킨 건입니다. 그걸 이월 이십칠일 날 이 판결을, 어, 저희 재심재판국에서 내렸는데, 어, 면직 출교를 출교로 수정을 해서 열다섯 명 국원이 사실은 만장일치로 출교 결정을 내린 겁니다. 면직 출교가 여섯 표, 출교가 아홉 표. 그러니까 면, 출교가 만장일치가 된 거예요. 이 판결 이후에 많은 문제들이 일어났습니다. 총대 여러분, 재심재판국의 이 판결 이후에 일어난 이 엄청난 일들, 이런 것들을 바로 잡아주실 분들은 여기 보이신 총대 여러분들입니다. 저희는 원심에 속해 있습니다. 아무런 법리 논쟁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청원하겠습니다. 청원하겠습니다.
이걸 새롭게 뭘 하게 되면 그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새 봉, 관악로의 새 공천권이 십 년을 끌어온 원인을 제가 살펴봤습니다. 원인 중에 하나가 총회 때마다 새롭게 새롭게 바뀐다는 거예요. 저희 재심재판국원들이 정말 에, 법과 절차와 정의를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걸 다시 또 조직을 바꾸게 되면 또 새로운 출발입니다. 청원 아홉 기는 백칠 회기 재심재판국을, 이 조직을 한 회기 더 연장해 주실 것을 재심재판국장인 제가 청원드립니다.
네, 아까도, 네, 아까도 말씀했듯이 어, 우리가 작년 백칠 회 총회 때 구백칠십오 대 사십육으로 재심 예, 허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헌법위원회에서 재심 재판국 없다는 해석을 함으로 인해서 결국 그것을 재판국이 더 이상 활동을 못했는데, 원래 우리 총회에서 결의했을 때는 그것이 헌법에 위배됐을 때는 행정 쟁송을 통해서 육십 일 이내에 이유를 제기해가지고 어, 그것을 예, 문제를 제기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헌법 해석으로 인해서 그래서 지금 재판국이 재심 재판국이 활동을 못하게 됐어요. 그것을 다시 허락해 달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 있습니까? 재청 있습니까? 찬성하시면 예하십시다. 반대하시면 아니요 하세요. 예, 찬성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 청원은 계속 재심 재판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선언합니다. 이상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전보고입니까?
감사합니다.
예, 안전보고.